사, 일월, 아니, 사월 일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장 뭐 상당히 괜찮았죠? 뭐 코스닥도 일 퍼센트 오르고 거래소도 뭐 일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, 현재 나스닥 선물도 뭐 상태가 괜찮아서 내일 또 뭐 내일도 뭐 상승하겠죠? 상승을 바라야죠. 뭐. 자, 그럼 관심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지엠비코리아. 지엠비코리아 칠십 원 오늘 상승했는데, 어, 뭐 다른 종목 상승한 비해서 진짜 아주 세 발이 피죠. 아, 요거 같은 경우에 아, 이 수소 쪽으로 뭐 테마가 좀 돌아야 되는데 영 돌아올 생각을 안 하네요. 응? 일단 내일 봐가지고 종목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드는데, 일단 하여튼 좀 더 지켜보자고요. 지엠비코리아는. 한화생명, 한화생명 오늘 이 점 일팔 퍼센트 하락했는데, 아, 이게 어제 외국인이 한 삼백만 주 사서 좀 오늘도 뭐 좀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그냥 하락을 해버렸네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더 뭐 대형주니까 그냥 갖고 가봐야죠. 뭐 그룹주니까. 음. 자, 그리고 베셀, 베셀 이 점 구이 퍼센트 하락. 아, 여기에 저 어제 좀 삐죽하고 또, 어? 월요일날 삐죽하고 그냥 그러더니 그냥 힘이 없네요. 이거 같은 경우에도 내일 봐서 이제 종목 정리 작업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네온테크도 마찬가지인데, 네온테크도 오늘 십 원 하락, 뭐 하락은 뭐 거의 안 했지만 그래도 네온테크하고 베셀, 아, 내일도 상승 못하면 이거 뭐 정리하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한국가구, 한국가구는 오늘 뭐 보합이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저 뭐야 이게 거, 저 재건축 관련주라서 아직 뭐 테마가 죽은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좀 더 있어봐, 가져가봐도 될 것 같아, 한국가구는. 그래서 내일, 아니, 내일장 관심주 뭐 그대로 다섯 개 그냥 가져가는 걸로 하고, 그리고 추가로, 아, 내일 금요일이구나. 아, 금요일이니까 추가 종목은 그냥 월요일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뭐 요새 저 그래도 장이 다행히 좀 살아나는 것 같아 가지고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. 코스닥인데 지금 그래도 뭐야 삼월 중순 이후로 쭉 올라오고 있죠. 삼월 초순까지는 줄줄줄 새다가 쭉 올라오고 있어서 지금 이제 전 고점이 구백팔십일이네. 어, 뭐 얼마 안 남진 않았네요. 요거 이제 넘어가기 시-, 구백팔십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슬슬 조심해야 될 때가 또 올 것 같아요. 코스닥은. 코스피 볼까요? 어, 코스피도 그러네. 어.
코스피도 다시 뭐 삼천백, 응? 삼천이백 이렇게 다시 갈 수도 있는데 미래를 어떻게 알겠어요? 응? 그때 돼봐야 되는 거 아는 거고. 하여튼 슬슬 이제 또 전고점 근처로 이제 가고 있으니까 아, 잘 판단하셔가지고 아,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뭐 보통 뭐 그 경제 티비에서 보면은 뭐 장황하게 막 떠들죠? 어? 그 맞지도 않는 것들. 어? 그냥 자기네들 꼴리는 대로 하고 뭐 어쩌다가 맞으면은 뭐 온갖 잘난 척 다 하고 뭐 틀리면은 뭐 아, 한 가지 변수를 잠깐 뭐 잊고 있었다 뭐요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들 하더라고. 어? 그놈의 변수는 왜 그때는 그건 몰랐어. 어? 하여튼 핑계는 그렇게 되고 뭐 그러니까 다 알고 있었는데 어? 잠깐 뭐 뭐 어쨌다 이런 식으로 넘어가더라고. 그게 뭐 전문가야. 전문가긴 전문가지. 하여튼 주식은 자기 자신이 노력해서 어? 하는 수밖에 없어요. 누가 절대 안 가르쳐 줍니다. 어? 뭐 차트 보는 거 그런 것도 자기가 알아서 어? 자기가 알아서 공부해야 돼요. 어? 방송에서 신나게 뭐 떠드는 거 그거 볼 필요 없어요. 자기가 터득을 해야 돼. 자기가. 어? 자기 방식대로. 그리고 또 너무 뭐 차트 맹신해도 안 되고, 어? 보조지표 같은 거 그런 거 결국은 나중에 다 부질이 없는 거, 부질 없는 거더라고 그냥. 어? 그건 뭐 직접 뭐 경험해 보셔야 뭐 아는 거니까. 하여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